아내가 와 있습니다. 터미널에 와 있습니다. 기다리다 춥다고 짜증을 냅니다. 기다리다 추워서 짜증을 냅니다. 아, 빨리 가봐야 되겠습니다. 아이고, 다 왔습니다. 아내의 반응이 어떨지 궁금합니다. 이는 뭐 띠리띠 띠리띠리. 아, 여기서 못하는데, 여기서 못하는데, 에휴, 진짜
좋아 죽겠어.
죄송해요. 근데 왜 그 옷을 벗고 다녀? 그러니까 오빠 그런 거 싫어한다 그랬잖아. 긴 바지 입으라 그랬잖아. 속내 하나 입어야 될 거 아니야.
손.
어, 손 여기 있어요, 아내님. 어이구, 고생했어요.
아직 안 와서 그냥 저기 내가 안에 있어. 그냥 언제 와 전화 했잖아. 안 그래?
여기 딱지 때 지금 거기도 거기도 버스 전용이라서 거기 그 전화 시간도 거기 딱지 띈단 말이야 거기.
안경 배우도
어디가 어디로 가?
어디로 가? 나도 알아.
아, 자기가 가자는 데가 있을 거야.
너의 고향잖아. <laughs>
나의 고향이라도 자기 가자는 데가 있을 거 아니야.
어.
어, 어디로 갈까?
어디 갈까?
어디 갈까요?
어디 갈까요? 어디 갈까?
어디 갈까요?
어디 갈까요? 아, 여기 버스 정류장 여기예요?
여기 너무 벌금 내 여기서 타면은. 그래서 오빠가 그거 조심해서 이렇게 이렇게 세운 거야.
어.
그래서 그때 벌금 삼만 원 날, 날라왔잖아. 뭐.
하지만 아까 타람 다 저기 타 되잖는데?
음, 맞아.
내려 사람이 저기 타도 되잖는데?
음.
아, 아까 식사 몇 시 먹었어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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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지내셨나요, 우리 아내님?
잘 지냈어요.
잘 지냈어요. 남편 없으니까 힘들었죠? 외로워서.
욕 사람 없어.
<laughs>
<laughs> 욕해주는 사람 없어. 욕하고 싶은데 사람 없어. 욕 못해.
우리 아내님 어디로 갈까요, 지금?
어디로 어디로 어떻게 해?
어디로 가실까요?
내가 목적은 아빠 만날 거야. 아빠 만나서 다시 터미널 줘서 <laughs> 다시 또 갈게.
어.
<laughs> 만나서 다시 갈게.
어, 오빠 입술 다 붙었어요. 힘들어가지고 이사 힘들어가지고 그거 정리하냐고.
그냥 팔아.
여보 말로 그렇게 쉽게 하는 거 아니야. 뭐 팔고 사는 걸 말로 쉽게 하는 거 아니야. 쉽게 어려운 거야.
왜 정리 왜 공사해? 그냥 내버려둬.
여보 지저분하게 아휴 깨끗하게 해놓고 살아야지 사는 거지. 어디 갈 거야 지금? 어디 목적지부터 정해야지 우리 아느님.
오늘 시장 없잖아요.
음, 없어요. 음, 자동차 검사였었어. 검사하러 갔다가 검사 안 해주려고 해가지고 짜증나 죽을 뻔했어.
무슨 검사예요?
자동차 검사하는 거야. 검사를 계속 해야 돼.
아니 무슨 검사예요?
자동차 검사는 항상 정기적으로 해요. 뭐 일 년에 한 번씩. 잘, 잘, 잘 되고 있나, 자동차가 잘 운전되나, 이렇게 그런 검사를 한단 말이야.
무슨
안 하면은 벌금 내. 백만 원 내.
무슨 검사예요?
자동차 검사를 일 년에 한 번씩 해.
아, 이자?
어, 차.
검사했어?
어.
오늘 아침에?
어.
음.
그것 때문에 싸우느냐고. 검사 안 해주려고 그러잖아.
누가?
거기서 인터넷으로 예약한 사람만 해준다는 거잖아.
어.
이게 인터넷으로 예약 안 한 사람들은 안 해준다는 거잖아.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어떻게 예약을 해? 그리고 내 집에
하, 전화번호 예약도 되잖아.
아니 전화도 안 된대. 지난주에 왔었거든. 예약한다 했더니 그냥 뭐 사람 없으니까 그냥 오면 된대. 예약하지 말래. 그래서 왔더니 또 예약 안 해. 또 예약 안 해.
요즘 사 사람은 예약해야지.
그러니까 아니 이게 인터넷 그러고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예약해? 인터넷만 가능하다는데.
어떻게 못해? 한국 사람잖아. 나 외국인도 예약 되는데.
어, 어디 가실 거야 지금? 그냥 직진한다?
무슨 진
아니 어디 갈 건데?
어디 가? 그냥 중주 와서 나 오빠 따로 가지.
어? 아니 뭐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자기.
집에 가스 돼?
어, 가스 되지 당연히.
어. 집에 가.
어, 오케이, 고마워.
음식 준비했어.
맛있는 거 해주세요.
마트에서 그 상추.
네.
저기 마트.
마티어 가다가 큰 거 있어 저기 가다가.
응? 저기잖아. 우리 자주 가는 거.
어,
상추. 김치도 갖다 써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삼겹살.
오케이, 오케이. 여보, 자기가 준 거 그 냄비랑 그 후라이팬 있잖아.
어, 어,
그 오빠, 오빠가 면도기하고 이런 거 갖고 왔거든? 칫솔하고.
어.
그거, 그거 다이에다 올려놨더니 다이째로 다 가져갔어, 그 사람이. 아, 미치겠어.
하?
다이째로 그 사람이 다 가져갔어. 다이에 있는 거 다 가져갔네. 오빠 걸 갖다가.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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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건데. 아, 서울서 쓸라고 갖고 다녔더니 그 사람이, 전에 살던 사람이 와서 지금 다 갖고 왔어. 나 오빠 없는 사이에. 홀라당 그래.
오빠 나가서 그 다음에 집에 와서 다 갖다 써?
어, 어.
아,
원래 그렇게 빈집에 들어가면 안 돼. 그 무단, 그, 저기, 저, 주거 침입으로 고소가 된단 말이야.
음, 어, 음.
도둑이야, 도둑. 그렇게 훔쳐가면은. 도라이바도 좋은 거 있었거든? 그것도 훔쳐갖고. 아이씨. 있으려고 보니까 없어. 아. 아, 왜 그렇게 그런 걸 그렇게 탐내나 모르겠.
드라이버 오빠 새 거?
어, 그리고 옛날에, 옛날에, 옛날에 테이블 큰 거 있어.
그냥 전화해야지.
테이블 그, 저기, 저 원목 테이블.
어, 어,
우리 테레비 다이 했던 거. 아, 그걸 왜 가져가니? 그 좋은 건데. 뭐, 뭐, 뭐 쓰려고 보니까 없어. 가져가가지고. 항아리도 가져갔다가 작은 거 다 가져갔어.
어.
그래, 큰 거 두 개는 어, 가, 갖다 달라고 내 얘기했더니 또 두 개, 두 개는 갖다 놨어. 근데 다른, 다른 걸 갖다 놨어. 또. 남의 걸 갖다 놨어.
그냥 예전화해야지.
아유, 대화해도 얘기해도 얘기가 잘 안 돼, 그 사람은. 아, 너무 속상.
그래, 그, 그 보증금 다시 들었지 마.
아, 너무 속상하다. 너무 속상해. 아휴, 지금 내 마음 같지 않지, 뭐 어떻게 내 마음 같지 않아요.
그럼 우리 삼겹살 먹는 거, 아, 있어?
아, 고기판에 있어. 불판 있어. 어. 불판 몇 개 있었어, 원래 시골에. 저거, 저, 뭐야. 뭐, 뭐 상추만 사면 되나?
어,
어. 여기 모킹마트 크잖아. 이거 엄청 크잖아. 여기 사면 되지 뭐.
어.
아휴, 참. 아.
중주서울역 가지 키티에도 있는데?
어, 있어?
중주역, 서울역 가지.
몰라, 오빠 한 번, 한 번도 안, 뭐 한 번도 안, 안 타봤어.
하루 한 번씩.
어, 하루에 한 번씩 그거 타고 가도 되겠네.
어, 무궁화.
아, 무궁화?
케이티엑스 아니야.
기차 타면 편하지. 그거 타면 편하겠다.
무궁화. 응, 서울역 가지.
어. 여긴가, 모르겠는데 다음인가?
여기.
아, 여기다. 중앙마트. 그래서 장을 봅시다. 맛있는 거 많이 사오세요. 많이 사오세요. 잠깐만 기다려요. 잠깐만 기다려요. 잠깐 기다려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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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시장 보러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